50줄에 들어선 리나가 창가에 홀로 서 있었다. 한때 남편 서준과 함께 가꾸던 정원이 창밖으로 보였다. 이제는 텅 빈 이 넓은 집에는 괴종식의 소리만이 외로이 울려 퍼졌다. 리나는 결혼사진 액자를 가만히 어루만지며 나지막이 속삭였다. 서준 씨, 벌써 10년이나 흘렀네요. 그녀의 얼굴과 몸짓 하나하나에는 깊은 고독감이 배어 있었다. 10년 전 예기치 못한 교통사고로 서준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났던 그날이 떠올랐다. 그녀와 어린 딸 민지, 그리고 한창 성장하던 SJ 텍스타일만이 남겨졌었다. 어느덧 훌쩍 커버린 딸 민지는 이제 자신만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었다. 그런 민지를 보면 대견하면서도 리나는 이따금씩 이 거대한 집안에 자신만이 그림자처럼 남겨진 듯한 공허함을 느꼈다. 정말이지 이런 적막함에 익숙해질 법도 한데 왜 마음은 여전히 텅 빈 걸까? 그때 정적을 깨고 전화벨이 요란하게 울렸다. 익숙한 목소리였다. 어쩌면 이 지긋지긋한 일상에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스쳤다. 수화기를 든 리나의 손에 희미한 기대감이 어렸다. 그 전화는 뜻밖의 인물로부터 걸려온 것이었다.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숙모님, 저 진이에요. 혹시 기억하세요? 리나는 순간 숨을 멈췄다. 진이라니, 서준의 조카, 아주 어릴 때 보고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 아이가 맞는 걸까? 전화 한 통이 그녀의 멈춰있던 시간을 다시 흐르게 할 것만 같았다. 리나의 예상대로였다. 며칠 뒤 마치 아침 햇살처럼 싱그러운 미소를 머금은 진이 그녀의 집 앞에 나타났다. 죽은 남편 서준의 조카, 젊고 활기찬 모습이 어딘가 서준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했다. 처음에는 어색한 기류가 흘렀지만 진은 스스럼없이 다가왔다. 최근 경영학 석사를 마쳤다는 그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SJ 텍스타일을 돕고 싶다며 당찬 포부를 밝혔다. 숙모님, 제가 SJ 텍스타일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의 눈빛에는 진심과 열정이 가득했다. 리나는 잠시 망설였다. 과연 이 젊은 청년에게 회사의 명운을 맡겨도 될까? 하지만 그의 확신에 찬 모습과 서준을 닮은 듯한 분위기에 그녀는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어쩌면 이것이 하늘이 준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진은 기대 이상이었다. 그의 합류는 침체되어 있던 SJ 텍스타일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추진력은 회사를 조금씩 변화시켰고 직원들의 얼굴에도 웃음이 피어났다. 일의 효율을 위해 진은 아예 리나의 집으로 거처를 옮겼다. 덕분에 텅 비어있던 리나의 집은 오랜만에 사람의 온기로 채워졌고 적막하던 그녀의 일상에도 작은 파문이 일기 시작했다.
이제 혼자 밥을 먹지 않아도 되었고 밤늦게까지 회사 일을 걱정하며 뒤척이지 않아도 되었다. 진은 든든한 지원군이자 때로는 다정한 말벗이 되어 주었다. 어느 날 저녁, 서준이 쓰던 서재를 정리하던 리나는 책상 깊숙한 곳에서 낡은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다. 먼지가 뽀얗게 쌓인 자물쇠로 잠긴 일기장이었다. 이건 서준 씨의 일기장인가? 그녀는 조심스럽게 자물쇠를 만지작거렸다. 열어보고 싶은 강한 호기심이 일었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엄습했다. 혹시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비밀이라도 담겨있는 건 아닐까? 이 일기장은 과연 그녀에게 무엇을 말해주려는 걸까? 진은 회사 일이 끝나고도 밤늦게까지 리나와 함께 남아 업무를 처리하는 날이 잦았다. 그의 세심한 배려와 따뜻한 눈빛은 리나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다. 한 번은 그가 과거 연인과 헤어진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때는 제가 너무 일에만 몰두했어요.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아요. 숙모님, 지금 제게 가장 중요한 건 SJ 텍스타일, 그리고 숙모님을 돕는 일이에요. 그의 말에 리나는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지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아슬아슬한 감정이 교차하는 것을 느꼈다. 이것은 단순한 가족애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감정일까? 야근이 계속되던 어느 날 밤 피곤해 지친 미나의 어깨를 진이 부드럽게 주무르기 시작했다. 예상치 못한 그의 손길에 리나는 깜짝 놀랐지만 싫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잊고 지냈던 미세한 떨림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마치 깊은 잠에서 깨어난 세포들처럼 수년 동안 잊고 지냈던 혹은 애써 외면했던 감정이었다. 진의 따뜻한 체온과 은은한 향기가 그녀를 감싸 안는 순간 리나는 어쩌면 자신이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희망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찔한 설렘과 함께 불길한 예감이 동시에 그녀를 덮쳐왔다. 진은 그런 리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숙모님, 많이 힘드시죠? 제가 뭐라도. 그의 목소리는 이상하리만치 다정했고 그 다정함이 리나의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 다정함에 리나는 결국 무너지고 말았던 걸까? 아니면 그저 위태로운 줄타기를 시작한 것일까? SJ 텍스타일의 성공적인 계약 체결을 자축하던 어느 늦은 밤, 리나와 진은 거실에서 와인을 마시고 있었다. 창밖은 짙은 어둠에 잠겨 있었고 실내에는 은은한 조명과 나지막한 음악만이 감돌았다. 평소보다 한결 편안해진 분위기, 그때였다. 진이 갑자기 리나의 손을 부드럽게 감싸쥐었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조금 떨리는 듯했다. 낮은 목소리가 리나의 귓가에 속삭이듯 파고들었다. 숙모님, 아니, 리나 씨, 더 이상은 당신을 그냥 숙모로만 볼 수가 없어요.
제게 당신은 여자예요. 리나는 숨이 멎는 듯했다. 손에 들고 있던 와인잔이 위태롭게 흔들렸다. 이게 꿈인가? 그녀는 애써 침착하려 했지만 심장은 걷잡을 수 없이 뛰었다. 진아, 우린 그러면 안 돼. 나이 차이도 그렇고 무엇보다 우린 가족이잖니. 목소리가 떨려 나왔다. 하지만 진은 단호했다. 그의 눈빛은 전에 없이 뜨거웠고 리나를 향한 갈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오래전부터 리나를 남몰래 흠모해왔다고, 그녀의 강인함 속에 숨겨진 여린 모습, 따뜻한 마음씨에 끌렸다고 고백했다. 그의 진심 어린 말들은 리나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다. 사실 리나 자신도 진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었다. 그의 젊음, 그의 열정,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를 향한 순수한 애정. 하지만 세상의 시선, 도덕적 잣대가 발목을 잡았다. 과연 이 감정은 옳은 것일까? 바로 그 무렵부터였을까? 리나는 정체불명의 문자 메시지를 받기 시작했다. 내용은 모호했지만 마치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듯 섬뜩한 느낌을 주는 메시지들이었다. 당신의 비밀, 오래가지 않을 거예요. 위선은 언젠가 드러나는 법이죠. 리나는 본능적으로 이 사실을 진에게 숨겼다. 누구일까? 무엇을 알고 있는 걸까? 불안감은 점점 커져만 갔다. 그러던 어느 날 발신인을 알 수 없는 작은 상자가 배달되었다. 상자 안에는 검은 장미 한 송이와 함께 짧은 메모가 들어있었다. 모든 비밀은 결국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리나는 온몸에 피가 싸늘하게 식는 것을 느꼈다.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쳤고 손발이 차갑게 떨려왔다. 그때 불안에 떠는 리나를 발견한 진이 다가와 그녀를 꼭 안아주었다. 그의 품은 넓고 따뜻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안온함, 위태로운 순간 기댈 곳을 찾은 연약한 짐승처럼 리나는 그의 품에 더욱 깊이 파고들었다. 더 이상 저항할 힘도 의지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리고 그들은 입을 맞췄다. 뜨겁고 절박한 입맞춤, 위태롭게 유지되던 모든 경계선이 그 순간 산산조각 나버렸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두 사람의 심장 소리만이 공간을 가득 메우는 듯했다. 과연 이 위험한 불장난의 끝은 어디일까? 그 밤 이후 리나의 세상은 완전히 뒤바뀌었다. 죄책감과 달콤한 행복감이 뒤섞인 채 아침을 맞이했고 진과의 비밀스러운 관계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서 혹은 죽은 남편 서준의 온기가 채 가시지 않은 집안에서 나누는 은밀한 순간들은 위험했지만 짜릿했다.
리나는 마치 수십 년은 젊어진 듯 생기가 넘쳤고 누군가를 갈망하고 또 갈망받는다는 사실에 온몸의 세포가 깨어나는 듯했다. 정말이지 이런 감정은 얼마 만에 느껴보는 것일까? SJ 텍스타일은 진의 열정과 리나의 노련함이 시너지를 내며 눈에 띄게 성장했다. 위태롭지만 강렬한 이 사랑이 어쩌면 그녀의 삶의 마지막으로 찾아온 황홀한 축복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림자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었다. 정체불명의 협박 문자는 더욱 노골적이고 집요해졌다. 부적절한 관계는 곧 끝날 것이다. 모든 것을 폭로하기 전에 그만두는 게 좋을걸. 발신자 없는 메시지들은 리나의 숨통을 조여왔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그 익명의 인물을 찾아내려 했지만 번번이 실패했다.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 설마 진과 관련된 일일까? 의심의 씨앗은 걷잡을 수 없이 자라났다. 리나는 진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곤두세우기 시작했다. 그는 종종 몰래 전화를 받았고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외출하는 날이 잦아졌다. 물어보면 언제나 회사 일이라는 변명뿐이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렸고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다. 어느 날 리나는 진이 서류 가방 깊숙한 곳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 복잡한 표정으로 한참 동안 바라보는 것을 목격했다. 빛바랜 사진 속 인물은 흐릿해서 잘 보이지 않았지만 진의 얼굴에는 그리움과 슬픔, 그리고 알 수 없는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리나가 조심스럽게 누구냐고 묻자 진은 당연한 기색으로 사진을 황급히 감추며 말을 돌렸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숙모님, 그냥 옛날 생각나서요. 그들의 관계는 위태로운 살얼음판을 걷는 듯했다. 달콤한 미러와 격정적인 밤이 지나면 어김없이 의심과 불안이 고개를 들었다. 사소한 말다툼은 잦아졌고 보이지 않는 벽이 그들 사이에 쌓여가는 것을 느꼈다. 진의 비밀스러운 행동에 대한 리나의 집착은 점점 심해졌고 급기야 그들은 격렬하게 다투기에 이르렀다. 대체 뭘 숨기는 거야? 나한테까지 숨길 일이 뭐가 있냐고. 리나의 절규에 진은 입을 굳게 다물었다. 절망감에 휩싸인 리나는 결국 서준의 낡은 일기장에 손을 뻗었다. 어쩌면 이 안에 모든 해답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서 이미 오래전에 어렵사리 열어두었던 자물쇠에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 첫 페이지를 넘겼다. 그리고 그곳에 적힌 첫 문장을 읽는 순간 리나는 온몸이 그대로 굳어버리는 듯한 충격을 받았다. 어떤 비밀은 차라리 영원히 묻어두는 편이 나을지도 모른다. 과연 서준이 숨기려 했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 비밀이 지금의 이 모든 혼란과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 심장이 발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았다. 서준의 일기장은 판도라의 상자였다. 어떤 비밀은 차라리 영원히 묻어두는 편이 나을지도 모른다. 그 섬뜩한 문장은 리나의 심장을 관통했다.
대체 무엇을 숨기려 했던 걸까? 서준은 떨리는 손으로 다음 잔을 넘기자 충격적인 진실의 모습을 드러냈다. 진은 서준의 친조카가 아니었다. 서준의 여동생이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사랑했던 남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였고 그 남자는 결국 여동생과 갓 태어난 진을 버리고 떠났던 것이다. 배신감과 분노로 가득 찬 서준은 여동생이 세상을 떠난 후 진을 거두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그 남자에 대한 증오와 함께 진에 대한 애증을 품고 살아왔다는 내용이었다. 리나는 망연자실했다. 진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했다. 그동안 진이 보여주었던 따뜻함, SJ 텍스타일에 대한 열정, 그리고 그녀를 향한 애틋한 감정까지도 모두 의심스러워졌다. 혹시 이 모든 것이 복수를 위한 치밀한 계획의 일부는 아니었을까? 서준에게, 그리고 서준이 아꼈던 모든 것들에게 상처를 주기 위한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누구를 믿어야 할까? 죽은 남편의 기록인가? 아니면 지금 곁에 있는 남자의 눈빛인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익명의 협박범이 드디어 정체를 드러냈다. 그녀는 다름 아닌 진의 애셔자친구 유라였다. 유라는 여전히 진에게 미련을 버리지 못했고 우연히 리나와 진의 부적절한 관계를 알게 되자 질투심에 눈이 멀어 협박을 시작했던 것이다. 그녀는 미나에게 만나자는 연락을 해왔다. 당신과 진의 더러운 관계, 내가 다 까발려줄 테니까 각오해요. SJ 텍스타일도 당신 명예도 전부 끝장이야. 유라의 목소리에는 악의가 가득했다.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터져버릴 것만 같은 위기감. 리나는 절벽 끝에 선 기분이었다. 그날 밤 리나는 진에게 서준의 일기장 이야기를 꺼내며 그를 추궁했다. 그의 눈빛은 처음으로 심하게 흔들렸다. 결국 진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자신이 서준의 친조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그동안 간직해왔던 낡은 사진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생모의 사진이라는 것도. 하지만 리나를 향한 감정만큼은 진심이라고 복수심 같은 건 애초에 있지도 않았다고 절박하게 항변했다. 그저 기댈 곳 없는 세상에서 유일하게 따뜻함을 느끼게 해준 사람이 리나였고 자신도 모르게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다고. 유라의 협박에 대해서는 그녀가 자신에게 다시 돌아오라며 계속 괴롭히고 있어서 비밀리에 만나 정리하려 했다고 고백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다. 리나는 거대한 절망감에 휩싸였다. 진의 말이 과연 진실일까? 아니면 또 다른 거짓일까? 일기장에 적힌 서준의 분노와 상처, 유라의 섬뜩한 협박, 그리고 눈물로 호소하는 진의 모습까지 무엇 하나 믿을 수 없었다. 모든 것이 그녀를 비웃는 듯했다. 마치 잘 짜인 연극 속으로 걸어 들어온 어리석은 배우처럼 그녀가 쌓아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유라의 서슬 퍼런 협박은 리나를 벼랑 끝으로 내몰았다. 당신이 진에게서 안 떨어지면 내가 가진 모든 걸 터뜨릴 거예요.
SJ 텍스타일, 당신 평판, 전부 다. 그녀는 SJ 텍스타일 사무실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저 안에는 진이 아무것도 모른 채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 터였다. 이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걸까? 모든 것을 버리고 이 위태로운 사랑을 지켜야 할까? 아니면 밤새도록 리나는 잠 못 이루고 뒤척였다. 죽은 남편 서준의 얼굴, 하나뿐인 딸 민지의 미래, 젊고 유능한 진의 앞날, 그리고 위태로운 SJ 텍스타일의 운명까지. 유라의 악에 받친 목소리도 귓가를 맴돌았다. 진을 향한 자신의 감정, 그것은 분명 사랑이었다. 비록 세상이 손가락질할 잘못된 사랑일지라도 그녀의 메마른 가슴을 다시 뛰게 한 유일한 감정이었다. 하지만 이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걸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일까? 그녀는 과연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어쩌면 이 모든 것이 한순간의 불장난이었을까? 아니면 진정한 운명이었을까? 수많은 질문들이 그녀의 머릿속을 어지럽혔다. 다음 날 아침, 리나는 밤새 내린 결론을 실행하기 위해 진을 만났다. 유라의 협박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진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가 얼마나 유능하고 가능성이 많은 젊은이인지, 그가 마땅히 누려야 할 평범한 삶과 행복한 가정에 대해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진아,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내게는 더 밝고 넓은 미래가 있어. 너는 너를 온전히 사랑해줄 사람을 만나 평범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어. 그녀는 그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겠지만 이 관계를 더 이상 지속할 수는 없다고, 그것이 두 사람 모두를 위한 길이라고 말했다. 진은 괴로운 표정이었지만 리나의 결정을 이해한다는 듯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리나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찔렀다. 결국 진은 떠났다. 리나는 홀로 남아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다. 그녀는 오랜 고민 끝에 SJ 텍스타일을 매각하기로 결심했다. 어쩌면 아주 먼 곳으로 떠나 아무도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도 있을 것이다. 가슴 한구석은 여전히 시리고 아팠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편에는 전에 없던 평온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마치 오랜 시간 자신을 짓누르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기분이었다. 얼마 후 리나는 낯선 도시를 향하는 기차에 몸을 실었다. 창밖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을 바라보는 그녀의 입가에는 쓸쓸하지만 평화로운 미소가 감돌았다. 이것이 과연 모든 것의 끝일까? 아니면 또 다른 시작일까? 어쩌면 시간만이 그 답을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녀의 심장은 여전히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뛰고 있었다.